군산 시청 기초생보수급과장님, 내 아버지 전화 한 통화로 걸려줄까? 그게 영상통화더만요. 영상통화 받쳐놓고 저에게 뭘 배웠습니까? 내가 신부전증이 왔어도, 내가 실제로 기도가 맞췄어도 영상 열어놓고 집 쳐다보면서 바라가는 거 보는 건 세월입니다. 그 모진 세월 수법 그만 쓰시지. 얼마나 더 맞아 죽기를 원하고 얼마나 더 자축을 피했으면 새 생명이 일어나지도 못하게 이렇게 악조건 속에 쓰러뜨립니까? 당신 개선 배우십시오. 세상에 미래 원로 법칙이 있듯이 사람이 살아서 움직여야 될 활동비를 당신 마음대로 새로운 가구답게 시청에 앉아서 다 지금 쓰러져 있는 방에다가 영상 열어놓고 개같은 날의 오후, 그리고 당신 마음대로 시청에서 빛의 에너지, 열의 에너지, 창계 에너지, 그리고 쓰러뜨린 내 모습 잘 보십시오. 이미 떠나가신 내 아버지는 자고 없습니다. 그러나 당신이 자축했던 사위 보고서를 전화 한 통화로 열어줄까? 새 자작비 없이 네 방만 영상으로 그것을 당신 실격 좋게 내가 눈 감고 저 땅에 가기 이전에 당신한테 보여줍니다. 당신은 매립된 땅에서 중국인이지만 곧 체포영장은 내가 가지고 삽니다. 아시겠습니까? 그만 이웃에 넉넉히 나눠주고 당신 실적 옮기십시오. 그럼 포럼, 포럼, 분, 군, 은희군 실적 보답합니다. 상처를 깊이 받으십시오. 내가 드립니다. 박자, 영자, 희자. 사모님 아시겠습니까?